그래서 자, 이거를 잘 기억해 두시라는 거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뒤돌리기 상황인데 흰 공, 내 공, 노란 공, 코너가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으면 뒤돌리기 치면 이쪽에서 절반 두께 편하게 치다 보면 이렇게 키스가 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 아래쪽에서 이렇게 이 조건을 갖추고 있다 그러면 뒤돌리기 치면 거의 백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다른 선택을 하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네, 그게 전형적인 배치, 뒤돌리기 키스 나는 것 중에 전형적인 배치였고요.
뭐 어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뒤돌리기를 한번 쳐보죠. 자, 네, 잘 치셨어요. 어, 역시. 예, 역시, 역시 이 점, 이십이 점이죠.
이십이 점, 칠 점이 나오네. 대대 이십이 점.
아, 너무 세게 치셔서, 너무 세게 치다 보면 여기에 도착했을 때도 회전이 살아있거든요. 여기서 회전 먹으면 길어지는 거예요.
네 시네, 네 시. 네 시
오, 아, 이거 잘 치셨어요.
오자마자 성공하시네.
이거 키스, 키스 나는 배치인데 키스를 안 내시고 다들. <laughs> 오늘 키스 나는 것만 쭉 훌, 훑는 날입니다. 어우, 잘 치셨어요. 나이스. 어우, 요거 살짝 위험했는데. 어우, 살짝 위험했어요. 잘 치셨어요. 아, 요거 위험했는데. <laughs> 살짝 위험했습니다.
두 분, 두 분 다 위험했네.
어우, 잘 치...
위험해서 들어갔네.
아, 이거 너무, 이게 대대가 아니라서 쉽게 다들 치시네. 자, 그러니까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원래, 원래 이것도 키스가 나야 되는 배치인데. 자, 이것도 한번 쳐보죠.
예.
조금 달라졌죠. 흰 공이 아까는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이거는 진짜 쉬워 보이는데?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키스도 없고.
예, 예.
어, 없는데. 아, 너무,
<laughs> 너무, 너무 쉽게 생각하셨는데.
아, 너무 쉬워 보여서.
승부의 내가 한번 더 하려고.
네. 아, 이렇게 쳐야 되는데.
예. 한순간 방심을 하면 <laughs> 안 되는 거예요.
어, 거기는 맞아.
좀 전에 키스, 키스 난 소리 안 났어요?
키스 났어요.
그쵸? <laughs> 났는데도 맞았어요?
두 번 쳤어요. 다.
어, 잘 치셨어요. 잘 치셨어요. 어? 와, 이렇게 짧아졌어요? 회전이 좀 적었나 보네요. 오늘은 지금 키스 나는 배치만 한 스무 개 정도 여기에 있거든요. 그냥 쭉 살펴보는 거예요. 모범적으로 보여주셨어요. 여기, 여기서 나는 키스. 그러면 치시기 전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할게요. 이게 왜 여기서 키스가 나냐면요. 이분의 일 두께만 맞춰도 이렇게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 노란 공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로 가지 않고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맞았으니까 일로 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키스가 안 날 거라고 쉽게 생각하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첫 번째 노란 공 입장에서 첫 번째 쿠션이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탕 튕기는 거예요. 그래서 일로 가는 거거든요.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얇게 쳐야 돼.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생각했던 것보다 더 두껍게 쳐야지 내가 원하는 대로 노란 공이 간다는 거예요.
그러네.
음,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러네.
내용이 있는 거예요. 별거 아니지만 음, 실수하기 쉬운 함정이 있어요. 네, 그래서 회전을 좀 줄이고, 네, 두께를 쓰는 대신에 회전을 좀 줄여서. 조 선생님, 삼백 점 고수께서 한번 시범을 보여주시죠. 네, 잘 치셨어요. 아우, 근데 너무 짧았네. 아우, 너무 끌어쳤어요. 너무 끌어쳤어요. 아, 네 시? 네 시였어요? 아, 네 시. 예, 그렇죠. 네 시죠. 근데 너무 아래를 주신 거죠.
예.
오, 왜 확 끌리네요. 네. 자, 이번엔 이거. 이 배치. 자, 키스가 있습니다. 자, 쳐, 쳐보십시오, 한번. 네. 한 번씩 일단 쳐보세요. 한 번씩.
아, 좀 적네.
아, 이런 키스가 있는 겁니다. 아, 아이고요. <laughs> 하하. 오, 제대로 치셨어요. 야, 역시. 역시. 정확하게 알고 계셔. 오, 이야. 이야. 백오십 치고는 좀 짠 백오십이신데.
회전으로 치신 게 아니라 상단으로 밀어치신.
음.
어우, 잘 치셨어. 예. 아, 이거 너무 쉬운가? 자, 이, 이것도 내용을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 얘가 득점이 되려면 지금 여기 들어와야 되잖아요. 여기. 여기 들어오려면 여기 가야 돼. 여기를 five and half 시스템상 뭐 오 정도라고 하면 이렇게 삼십오에서 이런 식으로 보내야 돼요. 이런 식으로. two tip의 회전으로 이런 식으로 보내면 득점이 돼요. 그런데 그림에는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두껍게 쳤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보내는 거는 아, 아, 뭐야. 노란 공이 얘를 때릴 수 있는 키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 키스를 제거하기 위해서 완전히 두꺼운 두께로 회전을 많이 주고 완전히 두껍게 쳐서 일로, 일로 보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는 거거든요. 그런 내용이 있다는 거 아시고 한 번씩만 더. 오, 완전한 스핀볼이 됐는데, 어, 네. 근데 지금 이 공이 얘가 지금 뻑뻑하고 때가 많이 묻어 있어서 그런데 매끄러운 공에서 상단으로 밀어친다 그러면 확 밀릴 수가 있거든요. 아, 얇았어요. 얇았어요.
얇은 쪽
음. 회전, 회전이 좀 덜 들어갔네.
에이, 너무 두꺼웠어.
어우, 스핀볼로 잘 치시네. 예? 어디서 좀 배우셨어요, 당구?
오. 마지막에 밀어줘야지.
네. 아, 이거 쉬운 문제가 아닌데 잘 치시네.
그러니까 너무 두껍게 쳤더니.
네.
예.
네, 잘 치셨어요. 키스만, 키스만 뺀 것만으로도 잘 치신 거예요. 오늘 키스 특집이에요. 여기서 당구수가 제일 높으시니까 맨날 했던 거 했더니 심심하셨나 봐.
아,
자, 참고로 여기서 키스가 있습니다.
그렇지.
이건 제가 쳐도 세 번 쳐서 한 번 뺄 수 있을까? 잘, 이거요.
네?
제가, 제가 쳐도,
그래요?
좀, 왜냐면 이게 지금, 이게 대대가 아니거든요. 이 당구대가 대대가 아니어서 면적이 좁아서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어요.
타이, 타이밍을 만들어야 돼, 타이밍.
이건 늦게 가야 되나? 늦게 가야 돼.
아우, 잘 치셨는데.
아, 이거.
좀 이거 한번 더 치야 되겠는데.
그건 괜찮아. 여기 때리지만 말아요.
좀 안 하기 치려고 했는데. 자, 이게 득점이 되려면 여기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 들어오려면 쓰리 팁의 회전을 가진 상태에서는 지금 한 칸 반이죠. 한 칸 반이라는 거는 두 칸 반 정도를 향해서 들어가야 일로 오는 거예요. 목표 지점이 얘를 맞춰서 여기를 향해서 들어가야 이렇게 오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자꾸 여기서 키스가 나잖아요. 근데 어떤 내용이 있냐면 그 키스를 빼는데 하단 당점을 주면 이놈의 분리각도 조금 더 커지고 내공의 분리각도 이렇게 가지 않고 조금 더 커져요. 그러니까 두께를 두껍게 치지 않아도 이놈을 이곳으로부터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하단 당점을 주고 치게 되면. 자, 그래서 자 보세요. 중단으로 쓰리 팁을 주고 치면 이렇게 키스가 나잖아요. 노란 공이 이렇게 갔다 일로 오면서. 근데 그거를 노란 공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지 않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도록 할 수 있는 게 하단 당점으로 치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단 당점으로 치면 내 공이 좀 끌리면서 속도가 좀 느려져요. 그러면서 시간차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당점이 미세하게 아래로 내려가요. 그래놓고 두께는 이분의 일 정도인데, 그리고 노란 공에 노란 공한테만 힘을 전달하려는 그런 타법으로 치면 살짝 이, 이 키스를 뺄 수 있는 타이밍이 생겨요. 근데 이 그림 자체가 대대에서 통용이 되는 그림인데, 이게 지금 저기 중대대라 대대보다 좀 면적이 좁아가지고 여기서 살짝 키스가 났거든요.
중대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게 하단 당점 주고 노란 공한테만 힘을 전달하는 타법으로 탁 치면, 네? 아, 근데 기네요. 이런 식으로 키스를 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좀, 야, 이거, 이거 조금 어려워요. 아, 그러니까 스트로크를 쭉 미는 게 아니라 탁, 탁.
성공했어요.
와. <laughs> 네?
대대 십팔 점.
역시 대대 좀 쳐보셨기 때문에 이런 걸 금방 아셔. 어우, 너무 끌으셨어. 네. 너무 끌렸어요, 당점이. 그래서 미세한 하단 당점을 주고 치는 연습을 또 하셔야 돼. 오, 잘, 아, 아깝다.
자, 자, 제가 보충 설명 잠깐, 잠깐 드리면, 여기 지금 당점이 세 시 삼십 분이에요. 네, 네 시로 내려가면은 너무 끌려서 각도가 안 나와요. 네, 살짝, 이게 중단이면 살짝, 그리고 쭉 밀어버리면 이, 이 공도 같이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노란 공에만 힘을 전달하려면 살짝 때린다는 느낌으로, 그래야지 얘가 속도가 살짝 빨라져요. 그래서 세 시 삼십 분, 두께는 이분의 일, 그리고 노란 공에만 힘을 전달하도록 탁. 이건 밀어치면은 안 돼요. 길게 밀어치면 이거는 키스예요. 시간차를 만드는 방법은 근데 이 방법이에요. 다, 다 정해져 있어요. 키스 빼는 방법이. 그렇죠. 키, 키스는 거의 뺄만 했는데 얘가 일로 왔기 때문에 난 거예요. 회전이 있었으면 이렇게 하면서 키스가 빠지면서 득점까지 됐을 거예요. 어, 너무 얇았고요. 어, 잘 치셨는데. 잘 치셨어요. 예. 또 비슷한 배치인데 이것도 한번, 한 번씩 쳐보시죠. 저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오, 아, 오, 잘 치셨어. 아, 하하하. 아, 아, <laughs> 오, 와, 아, 진짜. 이 배치에 키스가 있냐 없냐는 어떻게 판단하냐면, 제일 평범한 두께가 이분의 일 두께잖아요. 이 방향에서 봤을 때 이분의 일 두께가 이거거든요. 그럼 뭐예요? 노란 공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맞으니까 이렇게 올 가능성이 있죠. 일단 노란 공이 얘를 때릴 키스가 여기서 한 번 있어요. 이걸, 이 키스를 제거하는 방법이 두껍게 쳐서 일로 보내거나 얇게 쳐서 노란 공을 일로 보내는 방법이 있는데, 얇게 치는 방법은 여기서 또 한 번 내공하고 부딪혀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두껍게 쳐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나오게 하는 게 좋은데, 그때도 여기서 키-, 한번 키스가 있을 수 있거든요. 왜 그러냐? 잘 보세요. 이 배치를 잘 보세요. 내공, 노란공, 코너 이렇게 일직선으로 있잖아요. 이거 뒤돌리기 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의 일 치면 여기서 키스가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처음 시작할 때부터 쭉 흘러왔잖아요. 그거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아, 키스 위험이 여기서 있구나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조금 전 배치에서 쳤던 그 테크닉으로 쳐야지 요 키스를 빼기가 쉬운 거예요. 그래서 당점이 살짝 아래 여덟 시 오십 분. 쓰리 팁 두께 팔분의 오, 이분의 일이 아닌 거예요. 이분의 일이면 얘를 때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심보다 살짝 아래, 두께는 팔분의 오, 그리고 노란 공한테만 힘을 전달해서 아, 얇다. 이런 식으로 키스가 빠지, 빠진다는 거죠. 조금 얇게 맞았는데 여덟 시 오십 분 쓰리 팁, 두께는 팔분의 오, 이렇게. 네. 자, 한 번씩 더 해보시죠. 오, 오, 됐어요, 됐어요. 네, 됐어요. 됐어요. 이게 되면 거의 뒤돌리기 키스 빼는 방법은 거의 완성이에요. 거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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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렇게 된다는 거죠. 얇으면 요렇게 돼요.
아, 팔 분의 오인데 팔 분의 사로 쳤어.
일 차이가.
그렇죠. 어. 얇은 두께는 여기서 키스 위험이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바람직한 방법은 아니에요. 아, 너무 세게 치셨어요. 네. 노란 공한테만 힘을 전달하고 나는 그냥 회전력으로만 가야지 이게 키스를 빼고 득점하기가 편해요. 오, 좋아요, 좋아, 좋아. 어우, 잘하시네.
상단, 상단 들어가.
오. 지금 이게, 이게 중대가 아니고 대대도 아니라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대대 같으면 상단으로 치면 일로 빠져요. 항상 길게. 근데 이게 지금 대대가 아니라서 그래요.
열 시 반 정도 쳤거든.
잘 치셨어요. 네, 잘 치셨어요.
또다시 배울 거야.
맞아요. 똑같은 공을 계속 연습해야 돼요. 네. 오! 야, 아깝습니다. 잘 치셨는데.
안 맞아.